여기가 우리 충남대에서 제일 유명한 로데오 거리예요. 지금 여기 인재개발원으로 왔어요. 안녕하세요. 저 그 아메리카노 따뜻한 걸로 하나요. 네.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. 어, 나왔다. 여기 구구스트리트라는 카페가 충남대에서 제일 유명한 카페인 것 같아요. 가격도 싸고 맛있어요. 저는 주로 아메리카노 먹는데 저는 괜찮았어요. 지금 여기서 일 층인데 여기서 찍을 수 있는지 모르겠네요. 그냥 여기서 찍어 버릴게요. 여기 지금 공대 오 관 일 층. 여기서 찍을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오늘 말고는 못 찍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당황스러워도 여기 피사지가 여기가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찍어 볼게요.
안녕하세요. 저는 네덜란드에서 온 학생 홍보대사 정치외교학과 재학 중인 셀레니입니다. 오늘은 운동부터 시작할게요.